여러분, 소금 밑간만 할게요. 자, 와, 여러분 진짜 춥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요, 체감기온이요 진짜 영하입니다. 와, 올겨울 들어서 가장 추운 날씨입니다. 금옥이, 자, 금옥아, 금옥아, 어이구 좋아. 자, 여러분, 겨울철 되면요 요런 불쏘시개 구해가지고 이 맛있는 음식 해먹는 게요 이 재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 금옥이도 이 덩달아 산에 오니까요 신이 나는 것 같습니다. 자, 가보자 금옥아. 자, 자, 여러분, 이게 솔갈피인데요. 이 예전에 한옥집에 군불 지필 때 이 불쏘시개로 참 많이 썼습니다. 예전에는 소 마구간에 소 이불로 솔갈피를 많이 깔았습니다. 자, 오늘 불쏘시개로요 이 솔갈피 한번 쓸게요. 금옥아, 왔어? 아이고, 아이고, 에이,
잘 놀고 왔어.
에이. <laughs>
<laughs>
요렇게 한 집 물로 메고 가면요 <laughs> 불쏘시개 걱정 없습니다. 자니 가자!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자, 여러분, 이대로가 칼을 간다는 건요 맛있는 음식을 해먹는다는 신호입니다. 자, 금옥아, 니 끄실린다. 이 겨울 찬바람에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요 건조가 되는 과정 속에서요 이 시래기의 구수한 이 맛이요 이 배가 됩니다. 오늘 이대로가 시래기가 먹고 싶어가지고요 이 백 퍼센트 건조는 안 됐지만은요 어느 정도 말린 시래기 하고요 돼지 등뼈하고 목뼈하고 해가지고 된장 풀어가지고요 구수하게 시골 맛을 느낄 수 있도록 이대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자니 가자! 자, 요 정도만 하면 충분합니다. 시래기 들어갑니다. 자, 시래기 들어갑니다.
시래기가 잘 익은지 확인하려면요, 이 줄기의 밑부분을 눌러보면 됩니다. 자, 물렁물렁하게 잘 삶겼습니다. 자, 이제는요 등뼈를 넣고 초벌 삶기 할 겁니다. 초벌 삶기를 통해서요 핏물하고 불순물을 제거할 겁니다. 돼지 등뼈 초벌 삶기 들어갑니다. 자, 아, 끓기 시작했습니다. 핏물하고 불순물이 또 올랐습니다. 초벌 삶기로 핏물하고 불순물을 제거한 이 돼지 등뼈를요, 자, 본격적으로 한번 삶아볼게요. 자, 와, 겨울 대파가요 너무 싱싱합니다. 와, 한식 국물 요리에는요 대파가 듬뿍 들어가야 맛이 좋습니다. 자, 아, 자, 여러분 대파 한 그릇이 들어갑니다. 자, 저희 어머니께서는요 된장을 조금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요 기존의 된장에 이 삶은 콩을 빻아가지고 이 섞어서 이 된장찌개를 끓이거나 뭐 된장을 사용하거든요. 그러면 된장의 구수한 맛과 이 담백한 맛이 배가 됩니다. 오늘 어머니께서 삶은 콩을 이 빻아가지고 기존의 된장과 칠해놓은 된장을 사용해서요, 이대로는요 맛있는 시래기 등뼈탕, 이 소위 말하는 시래기 감자탕을요 맛있게 한번 끓여볼게요. 자, 자신 있습니다. 이 재료가 좋으면요 다른 조미료가 필요 없습니다. 자, 재료 본연의 맛으로요 이대로 오늘 승부 볼 겁니다. 자, 여러분 기존의 된장입니다. 약간 어두운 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 삶은 콩을 빻아가지고 섞은 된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어머니 필살기입니다. 자, 색깔이 밝은 색을 띠죠. 삶은 콩을 빻아서 기존의 된장과 치댔기 때문에 이 밝은 빛이 나옵니다. 이 된장으로 요리를 하면요 이 된장 맛이 좀 더 구수해지고 담백해집니다. 자, 어머니가 맛있게 치대놓은 된장을요, 이대로가 맛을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자, <laughs> 꼬치 들고 왔습니다. 된장에는 꼬치 찍어 먹는 게 최고거든요. 한잔 해야죠. 자, 여러분 한 주간 고생 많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 된장은요, 이 삶은 콩을 치댔기 때문에 많이 짜지 않습니다. 그래서 된장을 많이 찍어도요 짜지 않습니다. 자, 자연이 가자. 음, 아, 딱 고추 맵싸하다. 아, 된장 맛 끝내줍니다. 시래기 양념 치댈게요. 자, 시래기 들어갑니다. 들기름 들어갑니다. 간마늘 들어갑니다. 삶은 콩을 치댄 된장입니다. 자, 아, 딱 구수하다. 국간장입니다. 이 마이에 만듭니다. 국간장은 마지막에 간이 부족하면 보충만 하면 됩니다. 자, 기호에 따라서 고춧가루나 고추장 넣어도 되는데 저는 오늘 된장 본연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요, 딱 아무것도 안 느낍니다. 자, 돼지 등뼈가 잘 삶기고 있습니다. 양념치댄 우거지 엮게요. 자, 아따 먹음직스럽다. 아따 냄새 좋다. 자, 대파 들어갑니다. 아, 이리 듬뿍 들어가야 맛있지. 자, 저희 아들이 오랜만에 할머니 집에 왔거든요. 감자탕도 좋아하지만은요, 아빠가 구워주는 고기 맛이 최고라고 해서 이대로가 아들 위해서요, 숯불구이 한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집은요, 겨울철에 명태도 말려서 국도 끓여 먹고요, 돼지고기도 실온에 보관해가지고 이렇게 구워 먹습니다. 이제 냉장 보관한 고기보다는요, 이 잠깐이라도 야외 공기를 맞고 건조된 이 고기가요 훨씬 더 맛있습니다. 오늘 저희 아들과 구워 먹을 고기는요, 이대로가 저는 돼지 앞다리살입니다. 자, 오늘은 돼지 앞다리살 구이입니다. 자, 숯불구이 할 때는요, 삼겹살보다는 살코기가 붙은 앞다리살이 낫습니다. 이 삼겹살에서 기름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 불슈가 자주 일납니다. 여러분, 소금 밑간만 할게요. 살코기도요, 숯불에 구우면 맛이 있습니다. 자, <laughs> 와!
수고했다.
이천만 직장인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장인의 주말 한정된 시간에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이 자연의 삶, 이 자유인의 삶을 꿈꾸는 이대로 가요. 오늘 너무 기뻐서요. 우리 와이프가 술을 잘 못 먹는데요. 와이프가 좋아하는 스파클링 소주하고 같이 한잔 할게요. 자연인 가자.
가자.
유태 고기. 자, 진아 고기. 음, 고기 너무 맛있다, 맞지? 음, 유태 소금 찍어 먹어라. 음. 와, 여러분 오늘 고기 맛 끝내줍니다. 아, 자, 자인이 가자. 아, 자, 이거 뭐라. 음, 음, 고기 너무 맛있다. 와, 이때 엄마 줘라 이거. 음,
너, 나 치지 마. 콜라 들고 나오라니까.
음, 음. 아, 유태 할아버지 뭐라대? 드시러 온대? 음. 구워달래? 알았다. 여러분 오늘 기분 정말 째집니다. 자, 자인이 가자.
가자. 짠.
아, 또 촉촉하게 좋네. 음. 아, 고기 진짜 촉촉하게 좋네. 아, 개꿀맛. <laughs> 부모님 먼저 드릴게요. 자, 여러분 잘 익었습니다. 진짜 최근래 중에 가장 추운 날씨입니다. 와, 콧물이 줄줄줄줄 합니다. 자, 이렇게 추운 날에는요, 뜨끈한 국물, 자, 시래기국 생각나는데 시래기 감자탕 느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아따 국물. 와, 구수하고 담백합니다. 간장하고 된장, 들기름, 마늘 딱 요렇게 쪼물쪼물 해가지고 시골 본연의 맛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아 좋다. 음, 아, 아, 감자탕 그리고 구수한 시래기에 또 구수한 된장에, 아이고야, 마 끝내줍니다. 자, 자인이 가자. 아, 아, 아 시래기 맛보자. 아, 아, 또 시래기 부드럽다. 아, 속이 뜨뜻합니다. 어. 아, 아. 오늘 날씨가 추워가지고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 많이 했습니다. 영상 찍든 안 찍든 오늘 우리 금옥이 아빠를 한번 영상에 한번 담고 싶어가지고 갔는데, 저희 아버지가 금옥이 아빠 이름이 뭐 초코인지 코코인지 뭐 잘 모르겠다 해가지고 보니까 코코 부르니까 오더라고요. 옆에 사시는 아저씨께 물어보니까 이 초코랍니다. 초코. 초코인지 코코인지는 헷갈려도요. 하여튼 금옥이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laughs> 아, 구수하다. 아, 아, 짜시다. 어, 또 봐. 어. 여러분, 고기가 진짜 잘 삶겼습니다. 아. 자, 여러분, 오늘 기분 정말 좋습니다. 자, 자연인.
가자.
아. 아.
음. 아. 된장하고 시래기 진짜 구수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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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가 추워서 콧물이 줄줄줄줄 나지만은요. 아, 정말 운치 있고 정말 맛있습니다. 자, 자인이 가자. 아, 좋다. 아, 여러분 오늘 보약한 그릇 잘 먹습니다. 자, 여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왔어, 우리 금복이 왔어. 이리 와, 금복 이리 와. 금복 이리 와.
<laughs> 아이고, 잘 뛴다.
금복 이리 와. 금복 이리 와. 이리 와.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아, 좋다. 아, 금복이 좋다.
아, 시원해.
아, 재밌다.
어이구, 잘해.
그래.
어허?
오, 금복아, 금복아, 금복아. 이리 와, 이리 와. 어이구. 아, 재밌어.
어휴. <laughs>
금복아.
어.
금옥아.
어, 잡았다.
됐다, 됐다. 일어나, 일어나. 금옥. 금옥. 금옥아. 헤이. 헤이. 그렇지. 잘한다. 금옥아. 헤이.
우와.
와. 금옥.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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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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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이리 와. 금옥 이리 와. 헤이. 와. 샤. 헤이, 보고. 헤이, 큐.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헤이. 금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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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헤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금옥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 잘했어. 잘했어. 안 돼? 헤이. 올라가. 그렇지. 헤이. 어, 이리 와. 이리 와. 금옥 이리 와. 이리 와. 금옥아. 헤이. 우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헤이. 헤이. 아, 이제 편한 길 가네.
아, <laughs> 길을 익혔다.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다시 와. 거기. 헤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헤이. 헤이. 와. 헤이, 이리 와. 헤이. 이리 와.
오.
와. Come on. 오. 헤이. Come on. Come on. Come on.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금옥 이리 와. 이리 와. 금옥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옳지, 옳지. 오케이, 가자. 가자. 금옥 가자. 금옥.
금옥아 또 물에 들어간다. 나온다 나온다. 금옥이 나와. 아이도 큰일 났군네. 자, 여러분, 금옥이 또 물에 들어갔습니다. 금옥아 춥다. 나온다. 가자. 들어와. 어, 추워라. 금옥아 겨울이다. 나온다 이제. 금옥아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춥다 춥다. 감기 걸린다. 나온다. 빨리 나와. 간다. 금옥아 간다. 빨리 와. 가자. 금옥 가자. 빨리 와. 금옥이 간다. 금옥아 간다. 금옥아. 여러분 안 되겠습니다. 나 또 도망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쫓아오지. 와, 재빠르게 도망가야 쫓아옵니다. 금옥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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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금옥아, 누가 물에 들어가야 돼? 어? 이 추운데. 금옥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빨리 와. 잘한다 잘한다. 이리 온. 어이 저 저 저 저. 이리 와 이리 와. 헤이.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헤이. 옳지. 헤이. 여러분, 금옥이 아빠 만나러 갑니다. 코코 이리 와. 이리 와 코코. 코코 이리 와. 어이구 용맹해. 코코. 코코. 음. 우와. 코코 이리 와. 코코 이리 와. 코코 이리 와. 진짜 금옥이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코코 이리 와봐. 코코 이리 와. 이리 와. 코코 이리 와.
와, 진짜 용맹스럽게 생겼다. 코코, 코코 이리와. 코코 이리 와봐. 야, 진짜 다리 깁니다. 코코 이리와. 어우, 잘생겼다. 코코 이리와. 잡아! 가! 이리와, 금옥이. 이리와. 지금 노루 냄새 맡아가지고 지금 환장했습니다, 지금. 금옥이!